자, 안녕하세요. 여기 색깔정원입니다. 색깔정원. 사장님이 세트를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는 지금 34,000원, 34,000원 이것도 세트 포함이고요. 뭐 또 5만원, 여기도 5만원 이런 것도 있고, 우리 군생들 이렇게 5만원 세트로 모아놓으신 것도 있고요. 아, 이거, 사장님 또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세트로 지금 해놓은 게 말도 안 되는 가격도 있어요. 지금 왜냐면 군생들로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해놓으신 거라서 거의 뭐 도매 가격에 내놓으신 거니까 이거는 진짜 득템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우리 스피드 아시죠? 스피드로 빠름빠름 한번 해봅시다. 1번입니다. 1번 세트는 저게 링컨 군생이고요. 요게 카렌 군생이에요. 요게 도매 가격만 해도 15,000원이래요. <laughs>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그죠? 블루미니마 군생이고요. 요거는 아즈타렌시스 군생입니다. 이거 이쁘죠? 이렇게 해서 요것도 5만원. 요거 뭐 시세로 따지다 그러면은 엄청 난 아이들인데, 자, 5만원에 무료 배송. 2번 세트. 요게 화이트 미니마인데 이렇게 이뻐요. 묵으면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화이트 미니마 군생이고요. 자, 요거는 얘도 아지타렌시스 군생이고요. 요거는 림건 군생이고요. 요것도 아까 카렌 군생, 이거 비싼 아이라 그랬어요. 요것도 5만원입니다. 3번 군생, 3번. 자, 엘리안코 군생이고요. 하나, 둘, 셋, 5개 군생이고요. 자, 요게 갑자기 안 나네. 트럼펫 핑키예요, 요게? 오, 트럼펫 핑키 이렇게 군생도 있네요. <laughs> 트럼펫 핑키 군생이 있고, 요거는 젤리퀸. 자, 육두 군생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카렌 군생. 이렇게 해서 이것도 5만원, 3만원. 4번. 여기는 자, 파우더 금이 있고요. 파우더 금. 그 다음에 요게 림건 군생. 그 다음에 요게 화이트 미니마. 아, 이쁘다.
카렌 군생, 그리고 나나후쿠미니 군생. 그래서 이것도 5만원 4번입니다. 5번. 이것도 카렌 군생이고요. 얘는 아즈타렌시스 군생인데, 가운데가 빨개요. 그 다음에 이거 블루미니마 군생이고요. 요거는 림건 군생. 그래서 요것도 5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요게 6번입니다. 요게 파스텔 철화?
응.
네, 파스텔 철화고요. 요거 화이트 미니마. 이거 다 키우시던 거네요. 이것도. 그 다음에 요게 카렌 군생이고요. 요거는 림건.
린가.
이렇게 해서 요것도 괜찮네요. 요거 6번 5만원이고요. 자, 요거 7번인데 요건 7번은 요게 한 판 다 갈 거예요. 자, 애니멀이고요. 누다 군생이고요. 이거는 레드콘인데 쌍도 크죠. 자, 이거 나나호쿠미니. 자, 목대가 다 목질화 됐어요. 파스텔 군생이고요. 요거는 사장님이 지금 이름도 몰라. 근데 다 서비스로 넣어주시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 5만원입니다. 8번도 춥수 철화가 있고요. 요거는 서리꽃 군생인데 엄청 큰 제품이에요. 이런 것만 해도 몇만 원 하는데요. 그죠? 보헤미안 철화입니다. 이거 창이죠? 창.
창종 유철하니까 원래.
네, 창 종류 철화죠.
응, 응.
보헤미안 철화 엄청 대품이고요. 요게 레드 시리우스 철화. 레드 시리우스 철화. 아, 요거 세트 너무 좋은데요. 요거 아이가 이름이 없네?
나도 몰라.
나도 몰라. <laughs> 이것도 창 종류 철화입니다.
찾아서
창 종류 철화고, 요게 파랑새. 요게 파랑새예요. 파랑새 군생.
모르겠네.
요것도 5만원입니다. 와. 자, 요거 8번입니다. 요거 인기 많겠다. 자, 9번. 9번도 5만원입니다. 요거, 요게 엘리앙코고요. 엘리앙코. 아모르 파티 군생이고요. 나나오쿠미니. 이렇게 군생이 이렇게 목질화 다 되고 지금 자구들이 엄청 나와요. 엄청 큰 나나오쿠미니 군생이고요. 이 아이가 댄싱버드입니다. 댄싱버드. 그 다음에 일본 라자가 이렇게 해서 이것도 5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도 5만원. 이것도 10번도 5만원.
얘가 비싸갖고 비싸.
얘가 비싸네, 이거. <laughs> 뭔데 비싸지? 젤리퀸. 오.
얘가 3만 원이야 원래.
와, 요것만 해도 3만원이네요. 그 다음에 로사 핑크가 있고요. 이 아이가 이것도 블랙퀸. 그 다음에 아이시 그린, 에이샤, 어린공주 에이샤고, 얘가 샤니 군생입니다. 아, 지금 세트마다, 다 특색이 있어요. 5만원. 11번도 5만원이죠. 요게 파코 군생이고요.
어.
얘는 젤리, 저거, 뭐지? 블랙퀸.
틴.
블랙퀸.
얘가 조금 아이도 비싸.
요게 비싼 애래요. 큐핑? 큐핑 젤리?
젤리라서 비싸.
큐핑 젤리. 조금 해도 비싼 아이. 네, 독샴이 있고요. 얘는 미니바 종류? 아니구나. 원종 레글렌시스네요. 원종 레글렌시스도 좀 가격하죠. 요거는 뭐죠? 아, 몰라요. 퓨어러브도 있습니다. <laughs> 퓨어러브. 얘도 몰라.
몰라.
<laughs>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좀.
거기까지
자, 그 다음에 피그미 달라스. 이렇게 해서 이것도 5만원. 이렇게 해서 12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둘, 여섯, 일곱 개 되네요. 다 군생들이죠. 화이트 그린이. 요거는 아모르파티 같은데, 맞죠? 아모르파티. 엄청난 군생이고요. 얘는
여기는 핑크.
핑크베라. 핑크베라. 네, 얘는 일본 나즈. 그리고 수연.
수연이야. 수연 검인가 봐.
그러게. 이거 수연 금 맞네.
몰라.
색깔이.
근데 수연이 올 때마다 와서 그냥 똑같아.
<laughs> 수연 금이네. 이건 샤니 군생이고요. 이거는 레인스타. 이렇게 해서 이것도 5만원입니다.
내가 못 사.
진짜 이 가격에 못 산다. <laughs> 사장님이 해가지고 13번 5만원입니다.
진짜야.
13번. 자, 파스텔 철화. 얘가 뭔 철화죠?
데비쳐라.
어?
데비.
데비철화죠.
응.
데비철화. 그 다음에 요거, 젤리 든 거 보세요. 요거 자수정입니다. 자수정. 이거 페레즈. 나 이런 거 갖고 싶었어요. <laughs> 이뻐. 자, 레드 젤리 퀸. 이것도 젤리 퀸.
얘가 비싼 거야.
얘가 비싸네.
응.
자, 나나오크미니. 이렇게 해서 이것도 13번. 아, 이거는 14번 5만원입니다. 자, 에나멜이고요.
맞아.
맞아? 에나멜. 그 다음에 요거는 독일 샴페인 춥스 철화고요. 요게 파스텔의 군생이고요. 철화 군생 누다.
누다.
누다 보세요. 이거.
얘는 로치.
와, 이거는 로치. 로치 이렇게 해서 이거는 14번입니다.
얘하고 얘가 비싼 거야.
15번. 야, 이거 봐. 젤리본 된 거 봐. 이거 어떡해. 이거 흑장미 군생이고요. 요거 이름 없다? 몰라. <laughs> 이건 레드콘. 아이고, 맞나? 아, 이거 에케문스톤이네요. 에케문스톤. 그 다음에 이 폴리도나. 야가 이클립스 B. 와, 이거 젤리 보낸 거 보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 까맣죠. 요거는 썬젤리입니다. 썬젤리. 그리고 이 아이는 엣지라인, 엣지라인. 이거는
라즈베리 아닐까?
그래서 베리 종류 같고요. 어휴, 방울복랑 금까지 들어있습니다. 자, 요거 15번이고요. 16번입니다. 16번 파스텔 철화. 요게 레드콘 폴리도나. 요게 레드 시리우스 철화. 와, 레드 시리우스 철화. 이거 핑크루비, 엣지라인, 이거 로치, 이거는 로사.
로상.
그 다음에 요거 방울복랑금. 이렇게 자구도 있는 방울복랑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6번입니다. 7번입니다. 자, 메비나 금이고요. 썬젤리 비싼 아이예요. 자, 요게 폴리도나. 요거는 서시인데 사두군생이에요.
푸신가?
그 다음에 요거는 러우고요. 엣지라인, 방울복랑 금도 이렇게 잘 들어갔고요. 얘는 라비앙 로즈. 라비앙 로즈도 원래 다 금이 많은데 요것도 베리 종류고요.
이건 베리.
이렇게 해서 요거는 17번입니다. 자, 요거는 18번입니다. 18번. 요것도 파스텔 철화가 있고요. 요게 폴리도나 이쁘죠? 폴리도나. 요게 선젤리 같아요. 선젤리. 그렇죠. 선젤리. 요게 비싼 아이였어. 그 다음에 요것도 수연. 요거는 핑크베라. 아니, 트윈베라. 트윈베리?
핑크베라야, 핑크베라.
핑크 트윈베라.
어, 그냥 핑크베라야.
핑크 트윈베라.
어.
방울복랑금. 너무 이쁘죠? 자구들도 이렇게 있어. 자구들도. 그리고 얘는 뭐 핑크 프리티, 이거 레티지아. 아, 얘가?
나도 생각이 안 나.
아, 야, 몰라.
호랑이.
<laughs> 사장님도 모른대요. <laughs> 지금 생각이 안 난대요. 그래서 요거 18번이고요. 자, 요게 그린서프. 그린서프 군생 이렇게 큽니다. 엄청 크죠, 제품. 이거 뭐예요?
아모에는?
아모에나 군생. 와, 이거 오래된 거네. 자, 카시오 조금인데 엄청 크죠?
응.
파스텔 철화.
아니야, 라울, 샤올렌.
샤오렌시스였어?
응.
아까도 그러면 샤오렌시스였나 보다.
아니야, 파스텔하고 야구 비슷해.
비슷해요. 샤오렌시스 철화.
어.
요거는 보라카이?
이쁘지, 이거. 어.
<laughs> 보라카이? 보라카이, 보라카이. 자, 요거는 화이트 그린이. 요게 19번 세트입니다. 20번 세트예요. 20번 세트도 엄청 많네요. 요거 실루엣. 실루엣 이두군생이고요. 요거 말간 아니야?
아니, 이거 석경인가?
석영?
어, 석경, 어, 석경.
석영? 그 다음에 아이스 그린. 아이고, 이쁘다. 요거는 온슬로우고요.
어, 석경.
요게 데비철화. 요게 라이엠 금이에요?
얘가 라임 칠리 검이야. 어, 검이야.
와우, 금이래, 금. 라이엠 칠리금.
응, 응.
이거, 저거, 벤바디스.
어, 응.
와, 묵둥이다. 그 다음에 러우철화. 그래서 요거 20번입니다. 요거 21번입니다. 21번. 요것도 베리. 핑크베라. 요거 핑크베라고 누다고요.
얘는 1번
요거 일본 라즈 군생. 이게 파스텔 철화.
응. 나나.
요거 나나오크무니 자수정. 자, 요거 방울복랑금. 요거는 이름을 이거?
베리 종류지. 모르겠어.
아, 이거 모르겠네. 자, 그냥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돼.
싸니까 그냥 가.
싸니까 서비스라고 생각하세요. 2번입니다. 독일 샴페인. 이게 비싼 아이. 이클립스 B. 이거 젤리 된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게 신데렐라, 선젤리. 아, 이쁘다. 샤를로즈. 와, 사두군생이에요. 샤를로즈. 샤를로즈. 그 다음에 서시 사두고요. 러우고요. 요거는
라울이고.
라울이고요. 이거 뭐지? 엄청 이쁜 라즈베리 군생에 이거는 핑크 프리티.
라즈베리.
자, 요거에 22번입니다. 23번입니다. 출수 철화가 있고요. 메비나금. 자, 커요. 요게 라우이 이도군생 노다 대품이죠. 요건 또 창철화 같은데 골드라벨 철화네요. 골드라벨 철화.
골드라벨
얘는 얘도 <laughs> 너무 이쁘다. 얘도 펜지 철화예요?
얘는 펜지. 응.
가운데는 철화가 풀려가지고 너무 이쁘다.
응.
펜지 철화. 그 다음에 방울복랑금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건 23번.
나 저거랑 이런 다 비싼 거 여기 있는 거.
24번입니다. 이거는 구찌. 아, 구찌구나 이게. <gasps> 이쁘지.
묵으면 이뻐.
묵으면 이쁘죠. 요거는 그린서프 대품 군생이고요. 요게 서리꽃. 서리꽃. 와, 완전 대품이에요. 아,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아리나스, 그치. 이게 비싸지 좀. 그 다음에 얘가 아우렌시스. 이렇게 해서 여기는 24번입니다. 25번입니다. 러우 철화가 있고요. 어머, 얘 뭐야, 이렇게 예뻐요?
나나.
아니, 나나 아니야.
비야.
얘가 나나라고?
어.
어머, 얘가 나나 맞다.
오래돼서 그래. 나나야.
나나 맞아?
나나야. 어, 어.
그래요? 너무 이쁜데?
오래됐어.
자, 요거 카쇼 적금이죠. 사이즈 엄청 크고요. 원종 아모에나. 요거는 석영 자연군생, 석영 자연군생.
어.
요거는 25번입니다. 25번.
예.
26번. 이거는 자, 나나오크미니 대품이고요. 노다도 지금 너무 이쁘죠, 색깔. 그 다음에 이거는 온슬로우 수연이고요. 얘는 저거 같다. 샤올 레몬로즈 철화네. 이건 또 레몬로즈 철화고요. 방울복랑금. 이거 세트를 하나만 하지 말고 두 개 하셔도 될 것 같아. 이건 샤를로즈. <laughs> 자, 요거는 글쎄요, 황홀한 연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건 26번이고요. 요거 27번. 여기도 5만원입니다. 자, 몰라. <laughs> 이거는 샤를로즈 맞죠?
어, 어.
샤를로즈. 요거는 엣지라인이고요. 요거는 이클립스 B. 완전 젤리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베라, 핑크베라 원종 목란금. 얘도 베리 종류고요.
베리 좀
그러니까 방울 목란금. 요것도 그죠.
오리온 같기도 하고 황홀 같기도 하고.
황홀한 연꽃 같기도 하죠.
어.
이렇게 해서 요거 27번도 5만원이에요. 18번. 요거 와, 소형종이다. 쉐라고요. 요게 샤링도. 요거는
이쁜데 모르겠어.
그지?
이쁘더라. 이쁘더라.
이것도 지금 이름 모르겠네. 이거 핑크 프리티고요. 요거는 프리티 우먼, 프리티 우먼.
걔가 어
그 다음에 베리 종류 요거는요.
걔도 베리 종류 몰라.
나 이거 아는데.
생각이 나 그렇게 어, 알아서 하시라 그래.
<laughs> 아는데.
<laughs>
<laughs> 자, 에나멜. 요게 그거 일본 이름. 일본 이름 있잖아, 그거. 그지? 키리히네야. 키리히네야. 그 다음에
스텔라가
스텔라. 핑크 스텔라. 이거는 글램 핑크. 이거는 루시안. 요거는 스타마크.
스타마크지.
와, 이거 몇 종이야? <laughs> 이것도 5만원입니다.
다 비싼 거야.
5만원.
어, 어, 다 비싼 거야.
다 비싼 거래요. 28번입니다. 자, 29번입니다. 자, 작은 애들은 또 개수가 많아요. 방어목란금. 자, 없는 거 그냥 바로 지나갈게요. 요거 벤바디스. 아, 이런 건 파란색 같은데요. 러블리로즈, 키르히네아. 자, 이거 제가 지금 이름 불러주는 것도 지금 힘들어. <laughs> 핑크스텔라, 미리네. 자, 원종 레글렌시스. 자, 러브파이어, 독샴, 샤링도. 자, 에나멜, 루시안까지. 아, 얼마 이게 몇 개야. 아, 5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30번 글램핑크. 아, 이거 이름 없고요. 스타마크, 루시안. 얘는
아, 나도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난다.
응, 스텔라, 쉐라.
생각이 안 난다. 스텔, 핑크 스텔라. 얘가 쉐라. 얘도 지금 모르고.
걔도 오리온이나 하울람.
그죠.
응,
오리온이나 아니면 황홀한 연꽃, 키리히네아. 요거는 샤링도. 얘가
걔도
자, 에나멜이고요. 자, 이름 없는 건 지나갈게요. 요거는
러브 종류 같은데.
아니야, 이거 진짜 이쁜 애인데, 이거 독샴도 있고. 지금 이름이 없는 거 사장님 좀 생각이 안 난다 그러는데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알아서 찾으라 그래. <laughs> 사시는
30번. 31번입니다. 31번 5만원이에요. 많죠? 자, 요거 좀 이름 몰라요. <laughs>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쉐라 에나멜. 요 아이는 몽블랑이고요. 요거는 스타마크, 샤링도, 독샴, 프리티 우먼. 얘는 메비나 같아요. 요것도 모르겠고요. <laughs> 자, 핑크 스텔라. 자, 키리히네아.
요 아이가 루시안, 그 다음에 TM 젤리예요. TM 중에서도 젤리예요. 와, 많습니다. 31번이고요. 요 아이는 여우별, 핑크스텔라, 샤링도. 요 아이가 뭐였죠? 러브파이어, 독샴이고요. 큐빅 프로스티고요. 이 아이는 글램 핑크. 얘가 퓨어러브고요. 요거는 파우더 퍼프금. 그 다음에 요거 젤리, 아이스 스완 젤리 비싼 아이. <laughs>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사라보. 요 아이는 흑장미 군생. 이렇게 해서 32번 5만원입니다. 33번부터는 34,000원이에요. 근데 이거 택배비까지 다 무료로 해주실 거예요. 와, 이거 꼭 잡으셔요. <laughs> 사장님이 사정이 생겨서 이렇게 좀 처분을 하시는 거라서 그냥 도매 가격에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택배비도 자비로 지금 내시고 하시는 거라서 도매 가격에 주시는 거니까 잡으십시오. 자, 33번 34,000원입니다. 자, 사라보 젤리 마운트 엔시노. 이 아이는 레드콘이고요. 이 아이가 이름이 없어요. 이름이 없고요. 아이스 스완 젤리, 이것도 비싼 아이. 이렇게 해서 이거는 34,000원입니다. 무료 배송이에요. 34번도 34,000원입니다. 와, 이 개수도 많아요. 루시안 살구미 임금, 야가 몽블랑 젤리, 몽블랑 젤리, 에나멜, 샤링도, 도기 샴페인, 벤바디스가 이거 보세요. 묵어가지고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게 골드윈. 아, 골드윈도 묵으면 진짜 예쁜 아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핑크스텔라. 요거는 라울 같고요. 요거는 자라고사 종류. 요것도 잘 모르신다고 하셨어요. 요거 34번 34,000원 무료 배송입니다. 5번도 34,000원입니다. 사라보 엔시노. 요건 자라고사 종류 같고요. 요거 아까 이름 있었는데, 어딨더라? 네, 나중에 사장님한테 물어보시고요. 요게 원종 엘리자벳 군생이고요. 요거는 에나멜 초콜릿, 그리고 요는 샤링도 벤바디스 묵둥이고요. 독일 샴페인. 그래서 35번 34,000원입니다. 36번입니다. 36번 34,000원. 요거는 베리 종류 군생이고요. 요거는 온슬로우, 집시 라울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샤를로즈죠. 샤를로즈. 이건 로라 같고요. 청금자 있고 방어복랑 금입니다. 방어복랑금 이렇게 이두가 있고요. 여기도 36번 34,000원입니다. 37번 34,000원입니다. 아, 이거는 콜로라타 큐빅 같고요. 아, 얘는 큐빅이 아니라 금 종류 같은데. <laughs> 자, 찾으시면 이쁜 아이들 많아요. 자, 요게 화이트 버닝입니다. 화이트 버닝. 그 다음에 레티지아고요. 요것도 베리 군생이고요. 요것도 자라고사 같고요. 요거는 라즈베리, 요거는 온슬로우, 요거 모르신다 그랬고, 요것도 로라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37번 34,000원입니다. 18번도 34,000원입니다. 자, 라울이고요. 온슬로우 이름 뭐예요? <laughs> 와, 다 바레스 어메이징 그레이스네요.
응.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거는 큐팅 젤리. 이거 비싸다고 하시는 거. 그다음에 아이샤. 이거 퓨어러브. 이거는 레인스타. 그 다음에
그치? 자연 칼부도 생각이 안 나. <laughs> 아까도 했잖아.
<laughs>
<laughs> 이거 어디 했잖아. 러우째 말.
레티지아.
레티지. <laughs> 자연 칼부도 생각이 안 나.
<laughs> 자, 38번 34,000원. 9번도 34,000원입니다. 자, 콜로라타,
베리 종류.
베리군생, 로치, 춘맹 아니면 춘맹 같아.
로, 춘맹 알마 로치인데. 응.
얘는 아우, 얘도 몰라.
몰라. 그냥 지나가. 얘도 콩포도.
홍포도,
얘는 나나오코미. 얘는 엘샤, 엘샤.
에이샤 같다. 어린공주 에이샤. 얘는 문가드니스, 파우더 퍼프 금.
문가든 있어. 이건 알지? 응. 응.
요것도 34,000원. 40번 34,000원입니다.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러블로즈, 벤바디스. 이거는 뭐 파란색 같기도 하고요.
이름은 알아서 찾으시라 그래. 응.
아, 지금 요게 금인데?
잘 보고.
참금 같은데요?
몰라, 잘 찾으라 그래.
잘 찾으라 그래.
이름 찾으시라.
아, 이거 저거 같다. 정야.
정리 아니면, 어, 바닐라 비스나, 어,
그 정도 같아요. 아, 여긴 좀 이름 없는 애들이 메비나도 있고요. 요거.
다 이쁜 애들이야. 근데 내가, 희아리나, 맞아.
히아리나 같아. 히아리나. 그치, 히아리나 맞지? 와, 짜, 청금자.
희아리나.
요거는 데비. 요거 뭐죠? 아, 몰라요. 이건 라울이고. 아, 너무 많아.
이런 게 다 군생이야.
근데 너무 많아. 그렇지. 군생인데 너무 많아요.
이름을 다 얘기하려고 하니까 그렇지. 이게 41번이지?
힘들어.
이름 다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안 해도 돼.
<laughs> 40번. 1번 얘기하지 말라네. 힘들다고. <laughs> 자, 스완젤리, 아이스 스완젤리.
왜
이거는 글램 몽블랑. 몽블랑. 이거는 에나멜, 샤링도, 루시안. 이것도 젤리, 무슨 아이샤, 독샴, 러브 파이어, 라울, 레티지아, 엔시스, 그 다음에 사라보, 이거,
라울. 갑자기 또.
아, 이것도 이쁘네. 41번.
어, 45만 원이야.
요건 5만원이네요. 41번. 는
이런 게 비싸더라.
42번? 42번?
어, 마지막에, 고구마.
이거는 48,000원? 48,000원?
어,
이거, 아니, 이거 팔수록 이거 손해보는 거잖아.
손해보는 거, 당연히 손해보는 거.
<laughs> 야, 이거, 몽블랑 젤리. 아, 귀여워. 몽블랑 젤리. 이거는, 아, 이것도 이름이 있는데, 이거.
다 있지. 찾아라 그래.
이것도 막 군생 자고 나왔죠?
매니아들 찾으라 그래.
자, 다 찾으시래요. 아이샤.
루시안이고요. 독샴. 요거는 에나멜. 요것도 뭐 베리 종류 같고요. 요거 큐핑 젤리 비싼 거래요.
거기 비싼 거.
요거 작아도 비싼 거 러블로즈가 있고요. 요것도 아이스 수완 젤리. 젤리가 많네.
어,
요거 젤리가 많네요. 근데 38,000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43번 여기는 5만원입니다. 43번. 자, 방울복랑금. 이거 이름 없고요. 핑크루비, 폴리도나, 레드콘. 요거는 로드 라울이에요? 로치예요?
마케 머식한 마케 머식한 건 마케도 뭐 하여튼 물되면 진짜 이쁘네요.
어? 라울? 마케베니아? 마케? 나 있는데 그거 같기도 하다.
어,
아, 진짜 엣지라인 다 가물가물 하셔요. 자, 요거는 자, 라임앤칠리, 라임앤칠리.
늙었어.
요거 금인데?
호베이그.
호베이금. 와, <laughs> 키우시던 거네. 러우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43번 5만원이고요. 사라보. 여기 원더우먼인가? 그거죠. 그 다음에 이제 좀 외웠다. <laughs> 여기 루시안, 에나멜. 예, 요거는 이제 이름이 없는 아이들 이렇게 있고, 요거는 러브파이어, 핑크스텔라, 초코렛. 요게 샤링도 이렇게 해서 뭐 했나? 예, 안 했죠. 그 다음에 젤리 카운트, 요게 엔시스 이렇게 해서 요거는 5만원입니다. 44번이었어요. 자, 마지막 45번도 5만원입니다. 살구민금 샤링도, 루시안, 에나멜, 독샴. 그 다음에 여기 러브파이어. 아, 이거 젤리죠?
응.
뭔 젤리죠?
아, 그거 어쨌다 아까? 나 없어.
뭔 젤리죠?
그냥 내 아버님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미리네, 아이샤, 그 다음에 이거 퓨어러브, 이건 핑크 프리티, 이거 비싸다는 큐팅 젤리, 그 다음에 핑크스텔라, 키르히네아, 그 다음에 이거 벤바디스예요.
이름 보내준다 그래. 응. 퓨어로버.
이렇게 해서 요것도 45번 5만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장님이 번식하신 우리 방울복랑금, 이렇게 좋은 아이들, 자구도 많아요.
응. 응.
얘네들이 자구도 많아서 뭐 이렇게 입장도 많고 자구도 많은 이 방울복랑금 무조건 랜덤으로 15,000원?
어, 15,000원.
15,000원에 이제 15,000원에 보내주실 겁니다. 자, 여기 색깔정원은 모란형제농원 A23호예요. 그래서 여기가 원래 사실 <laughs> 사장님이 이제 뭐 방문 상대를 안 하시는데 요번만은 요게 택배 싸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먼 곳에 사신 분은 택배 해주시지만 혹시 가까운 곳에 성남 쪽에 사시거나 그러신 분은 오셔서 픽업을 해가셔도 됩니다. 구경도 하시고 또 다른 사장님이 또 하시던 거 다 저렴이 좀 판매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오셔서 한번 구매를 픽업을 하셔도 됩니다.